안녕하세요, 부동산 아저씨입니다. 오늘은 몸테크에 대한 저의 생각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자산을 빠르게 증식하기 위해서는 몸테크가 일정 부분 필요합니다. 하지만 몸테크는 자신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 모두의 희생과 인내가 수반됩니다. 저도 예전에 상급지 아파트를 사기 위해서 몸테크를 한 적이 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어쩔 수 없이 현재를 희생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일방적으로 가족들에게 몸테크를 강요했었습니다. 줄곧 아파트에서만 살았던 아내와 저의 어린 아이들이 낯선 주거 환경에서 적응하기까지가 꽤 오랜 시간 걸렸고 너무 힘들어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 당시에 어, 자산을, 부를 조금이라도 빨리 증식시켜야 한다는 그 마음 때문에 이 몸테크는 필연적으로 겪어야 하는 과정이라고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당시 제가 깨닫지 못했던 중요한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월세는 자본소득이 부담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그때까지만 해도 월세를 저의 근로소득으로, 즉 월급으로 부담해야 한다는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매달 지출되는 월세가 너무 아깝다고 생각이 들었고요. 부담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가족들의 주거 만족도나 아이들의 정서적인 안정 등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무조건 비용을 최소화하려고만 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면 상급지에 제가 사놓았던 아파트의 가격은 어, 우리 가족이 몸테크를 하는 기간 동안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그런데 지금 투자를 위해서 만약에 제가 또다시 몸테크를 해야 한다고 하면 저는 더 이상 무조건 저렴한 월세만 고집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그 저렴한 월세로, 월세로 인해서 가족들을 고생시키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면요, 월세로 부담하는 돈보다 더 많은 시세 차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돈이 부족할수록 빠른 자산 증식을 위해서 분명 몸테크는 일정 부분 필요합니다. 하지만 몸테크는 무조건 아끼고 줄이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즉, 가족들의 현재 행복과 미래의 행복이 어느 정도 균형이 맞춰져야 한다고 봅니다. 경험해 보니까요, 몸테크가 힘들었던 이유는 어느 한쪽으로 지나치게 기울었기 때문입니다. 몸테크를 할 때는 지금 당장 몇십만 원의 월세, 돈을 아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제대로 투자를 했을 경우 나중에 결과물을 보면 그동안에 지출했던 월세는 그리 큰 부담이 아니었다는 것을 뒤늦게 알게 됩니다. 그러므로 몸테크를 시작하기 전에 가족들이 감당할 수 있는 적절한 균형의 비율을 잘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몸테크는 자산 증식을 위해 부모가 선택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녀 입장에서는 아무런 선택권이 없이 일방적으로 강요를 당하게 됩니다. 자녀 입장에서 몸테크에 대한 개념도 모를 뿐만 아니라 필요성도 인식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아이들은 그저 우리 집이 경제적으로 어려워졌다 라고 오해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아이들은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위축이 되고요. 또 물리적으로도 고생스러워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몸테크를 계획하고 있다면 거주비용, 즉 월세를 무작정 아끼려 하기보다는 가족들의 이러한 물심양면, 물리적인 부분, 심리적인 부분, 이런 면까지, 이런 안정성까지도 고려해가지고 생각했던 금액보다 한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를 더 쓰셨으면 합니다. 한 번에 너무 많은 변화는 어른들도 적응하기가 힘들지만 특히나 어린 아이들은 곱절로 힘이 들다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몸테크를 통해서 자산 증식을 하려고 하는 이유, 가장 큰 이유는 나와 내 가족의 행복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즉, 어, 나는 선택에 의해서, 내 선택에 의해서 몸테크를 하지만 내 배우자와 혹은 나의 아이들은, 자녀들은 선택권 없이 몸테크를 강요당하게 되는데, 어, 아이들에게는 물론 미래 행복도 중요하지만 현재의 삶, 현재 행복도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테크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너무 재테크에 치중하고 현재의 삶을 낮추기보다는 적절한 균형을 맞춰서 재테크, 몸테크를 시도해 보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이 혹시라도 지금 몸테크를 계획하고 있거나 생각하고 계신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는 영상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